안녕하세요. 디바제시카예요. 토요미스테리 극장. 오늘은요. 도대체 왜? 도대체 왜? 왜 실종됐는지 의문의 실종 사건들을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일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일본의 히로시마현이라는 곳이 있어요. 저도 어디 붙어 있는지는 잘 모르는데요. 그 히로시마현에 가까운 산지 마을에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실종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실종 사건이냐면요. 일가 전원이 애완견까지 포함해서 싸그리 없어진 거예요. 흔적도 없이 어느 날 모든 사람들이 사라져버렸어요. 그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떤 사람들이 사라졌는지. 바로 이 가족들입니다. <clears throat> 실종된 가족은 건설회사에 일하고 있던 아빠 마사히로 씨 오십팔 세였고요. 그리고 그, 그의 아내 준코 오십일 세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던 할머니, 마사, 아빠 마사히로의 모친이셨고요. 당시 나이가 칠십구 세. 그리고 당시에 소학교 교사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딸 스물여섯 살 치에. 그리고 여기 사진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애완견 한 마리까지 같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무슨 일 때문에 온 가족이 없어졌던 걸까요? 사건 당일은요. 여기에 계시는 그 아빠 마사히로 씨가, 어, 아, 마사히로 씨가 아니라 여기 계신 준코, 엄마 준코 씨 있죠? 엄마 준코가 바로 다음 날 회사에서 중국으로 여행을 가기로 한 그 전날이었어요. 그니까 이상하잖아. 엄마가 그 전날, 음, 다음 날에 이제 회사에서 같이 여행을 간다고 되게 가슴이 막 덜 들뜬 날이었어요. 그 사건은 이천일 년 유월 삼일 날 벌어집니다. 아침이 밝았어요. 원래 준코 씨가 아침 여덟 시까지 비행기를 타러 같이 집합 장소에 오기로 했는데 오지를 않는 거야. 그래서 준코 씨 회사 동료들이 준코 씨한테 전화를 했죠, 집으로. 근데 전화를 안 받아요. 아, 뭐야, 이 여자 왜 이렇게 늦어? 그런데 시간이 한 시간이 지나고 뭔가 직원들이 이상한 낌새를 느꼈어요. 평소에 이렇게 시간에 늦고 이럴 분이 아닌데 말이죠. 그래서 동료 사원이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띵동.
띵동! 집에서는 아무런 인기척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하리만큼 집은 고요했어요. 뭔가 이상해. 이럴 사람이 아니잖아. 그래서 준코 씨 친척에게 이 동료 사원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기요, 저 준코 씨 직장 동료인데요. 이상한 게 준코 씨가 안 나와서요. 근데 집에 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 저는 어쨌든 중국으로 출발해야 되니까 그 친척분이 좀 가서 봐주세요. 친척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이 수사를 한 결과 마사히로 씨의 집에는 이 네 가족이 있어야 했는데요. 싸그리 흔적도 없이 없어졌습니다. 강아지까지요. 보통 일이 아니죠. 보통 뭐 할머니만 없어졌을 수도 있고 딸만 없어졌을 수도 있고 그건 납치 사건일 수도 있고, 근데 가족 전원이 없어졌어요. 일본 경찰은 기동대와 뭐 헬리콥터까지 다 동원해가지고 그 지역을 샅샅이 수색을 했죠. 전혀 단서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은 미궁 속에 빠져듭니다. 사람들이 이 가족에 대해서 더 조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 가족은요, 너무나 평범하기 그지없는 가족인 거예요. 주변 사람들하고 트러블이 있었냐? 이웃들하고 트러블도 없고, 뭐 전혀 남한테 해코지를 하고 산 가족들도 아니고, 정말 주변 사람들하고 원만하게 원만하게 잘 지내고 있었거든요. 아, 돈 문제인가 보다 하고 경찰이 이 특히 마사히로 씨와 준코 씨가 금전적으로 사람들한테 돈을 빌리고 떼먹은 게 없는지 조사해보기 시작했어요. 전혀 없어요. 심지어 이 엄마 준코는 회사에서조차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고요. 전날부터 회사 직원들한테 회사 여행을 너무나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었다고요. 자, 그러면 딸, 여기 딸은 어땠을까요? 아, 초등학교 교사인데요. 주변 동료들하고 트러블도 없었고 게다가 미모도 좋았어요. 뛰어난 미모와 상냥한 성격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아서 오죽하면 그 지역 동네 홍보 모델까지 했었다니까요. 게다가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남자친구랑 결혼까지 약속한 사이였대요. 모든 게 행복하리만큼 완벽했던, 완벽하리만큼 행복했던 이 네 사람이 왜 갑자기 실종된 걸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건 현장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 사진이, 어, 그 히로, 이 가족이 살고 있던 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채팅창에 집에 있는 물건들이 없어졌나요? 말씀드릴게요. 자, 경찰이 집에 들어갔어요. 아까 있던 그 마사히로의 어머님 있죠? 그러니까 할머니. 할머니 방에는 전등이 켜져 있는 상태였어요. 게다가 전자레인지 안에는 데우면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 있죠? 인스턴트 음식이 렌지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였어요. 그 말은 뭐냐면 누군가가 렌지만 삼십 초 버튼만 누르면 바로 음식이 조리되게 준비시켜 놓은 거죠. 게다가 현관에서는 네 명의, 이 네 사람의 샌들이 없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신발을 신고 나갔다는 거죠. 게다가, 어, 일반 옷들은 그대로 있어요. 파자마 차림으로 나간 것 같아요. 파자마 차림으로 자신이 신발을 신고 게다가 애완견까지 데리고 나갔다? 그런데 가족이 집에 돌아오지 않은 거죠. 야반도주 아닐까요? 야반도주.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무언가 쫓기고 있어서 야반도주. 그런데요. 가장이었던 마사히로 씨의 그 통장을 조회를 했는데 이천만 엔 정도의 예금이 현금으로 그대로 들어있었던 거예요. 야반도주를 하려고 했다면 통장에서 돈을 뽑아다가 최소한의 생활비는 가지고 갔어야 했을 텐데 현금은 통장에 그대로 둔 채 간 거죠. 집 등기등본도 확인을 해봤는데 뭐 저당 잡힌 것도 없고 빚진 것도 없고 금전적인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가족끼리 안에서 혹시 싸움이 벌어진 게 아닐까? 집안에서는 그 어떠한 싸움의 흔적이 없어요. 일반 가정처럼 정갈하게 정돈이 잘 돼 있었고요. 뭐 사건이 있었다면 피가 튀었을 수도 있는데 혈흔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요, 그 엄마 준코가 다음날 여행을 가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현금이 있었어요. 약 한 십오만 엔 정도? 엄마가 준비해 놓은 현금도 그리고 기타 통장도 집에 그대로 있었어요. 그런 얘기로 봐서 돈을 훔쳐간 게 아니라면 이건 누군가가 침입해서 얘네들을 뭐 물건을 훔쳐간 그런 시나리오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그런데요, 현관에서 가족들의 샌들은 사라졌는데 그 외의 가-, 신발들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샌들만 사라진 거예요. 그렇다면 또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어차피 멀리 갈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갔는데 실종된 거죠. 멀리 나갔을, 멀리 나갈 거라면 신발을 신었겠지. 왜 샌들을 신어? 그쵸? 현관문은 잠겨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뒷문은 열려 있었어요. 만약에 오랫동안 나갈 거였으면 현관문 뒷문 다 잠가놓고 나갔어야지. 그런데 뒷문은 열려 있고 왜 현관문만 닫혀 있었을까요? 실내등도 켜져 있었고 아침 식사 또한 고스란히 남아 있었고요. 게다가요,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이 집 밖에 나갈 때 여러분 뭐 가지고 나가시죠? 여러분이 집 밖에 나갈 때 다른 건 없어도 요거 하나는 있어야 되죠. 뭐죠? 핸드폰이죠. 핸드폰이에요. 준코와 치에의 핸드폰과 면허증은, 그러니까 엄마와 딸의 핸드폰과 면허증은 그대로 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멀리 나갈 거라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아빠의 삐삐도, 그 당시엔 삐삐인데 아빠의 삐삐도 그대로 남겨져 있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사라진 건 무엇이었을까요? 사라진 게 있었어요. 차가 사라졌어요. 평소에 아빠가 몰고 다니던 차가 없어요. 자, 이제 경찰은 주변, 그 주변 사람들, 주변 이웃들이 혹시 인기척을 들은 게 없는지, 누군가 차를 타고 간 뭐 흔적을 보지 않았는지 주변 지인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열 시 오십 분쯤에요. 이웃 주민이 마사히로 씨네 집 쪽에서 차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다는 걸 어, 증언을 받아냈어요. 저녁 열 시 오십 분 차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대요. 자, 또 하나의 아주 결정적인 증언 하나는 새벽 네 시에요. 이 집에 신문 배달을 하러 온 신문 배달원도 신문을 배달하고 갔는데 전혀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다는 증언을 했습니다. 차도 없었고요. 자, 이를 통해서 이 가족의 실종 시간은 전날 밤 열 시 오십 분부터 다음날 오전 새벽 네 시로 추정이 가능했습니다.
집도 수사를 했고 실종 시간도 알아냈지만 그 다음으로는 수사가 진전이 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경찰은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한 채 그냥 이 사건은 미궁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 년이 지난 이천이 년 구월 칠일 날, 이날 가을이에요. 이제 초가을이 됐는데 예년에 비해서 그 여름에 비가 많이 안 온 거야. 그래서 다른 해보다 강수량이 훨씬 적었던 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기에 있던 댐이, 그 지역에 있던 댐이 점점 점점 물이 말라서 호수의 바닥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뭐 사람들이 뭐 물이 말라가나 보다 이렇게 살고 있는데 한 지나가던 행인이 막 이렇게 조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딱 봤는데, 어? 저기에 웬 차가 호수 바닥에 뒤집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경찰에 신고를 했죠. 자동차 차량 번호를 조회한 결과 바로 그 차가 일 년 전에 사라진 마사히로 씨 차였어요. 차 안에서는요, 일가족 네 명이 벨트를 그대로 한 채 죽어 있었고요. 강아지 한 마리 시체까지 같이 발견됐습니다. 게다가요, 차 키는 그대로 꽂혀 있었어요. 자, 모두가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요. 아니, 차가 밑으로 굴러서 호수로 떨어졌다면 안전벨트를 풀러서 나오려고 했을 텐데? 게다가 차 시동은 그대로 꽂혀 있고, 이건 자동차를 운전하려고 했던 사람이 의도적으로 빠진 것 같은 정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일본 경찰이, 뭐야 이거? 이건 누가 봐도 자살이잖아? 그래서 이걸 동반 자살이라고 결론을 지었어요. 근데 이게 이상해. 이거를 동반 자살이라고 하기에는 몇 가지 의문사항이 남아요. 자, 뭐, 한, 일, 첫 번째. 네 명의 가족이 동반 자살에 다 동의했었을까요? 물론 자살하고 싶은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을 수는 있죠. 하지만 네 명의 가족이 얼타쿠나 하고 다 동반 자살에 참여했을까? 게다가 아까 보시면요. 준코, 준코 엄마 같은 경우는 다음날 여행 가기로 했는데 딸내미 치에 같은 경우는 결혼할 남자친구가 있는데 안 그래요? 그러니까 자살할 생각이 없었을 가족인데 왜 자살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할머니가 야! 우리 집안은 다 자살해야 돼! 그러면 칠십구 살의 할머니가 젊디 젊은 세 사람을 다, 어? 강제로 제압을 해서 차에다 태우고 운전을 해서 할머니가 이거를 했을까요? 이게 가족들이 순순히 동의했다고 하기엔 너무 현장이 의심스러워요. 어? 그리고 끝까지 안전벨트를 하고, 근데 동의하지 않았어. 만약에 우리 자살 아니야 라고 하면 왜 안전벨트를 풀지 않았던 걸까요? 안전벨트를 풀어야지 당연히 살려면. 그러니까 다 안전벨트 그대로 하고 있었어. 문제는 자살의 동기가 뭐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웃의 증언을 들어봅니다. 이웃의 증언에 봤을 때는 아까 가장 아빠 있죠. 아빠인 마사히로 씨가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가족들을 데리고 다 동반 자살을 한 게 아니냐라는 썰이 있어요. 그럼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가족까지 다 데리고 죽어야 했냐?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분명히 가족만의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개인의 문제는 아닐, 아닐 거예요. 마사 아빠가 뭐 돈 문제나 여자 문제나 이게 아니라 이 네 명의 가족만이 무언가 알고 있는 문제 때문에 아빠가 네 명을 다 죽이기로 한 거죠. 자, 그러면 그게 뭐냐? 뭘 것 같아요? 아빠가 동반 자살을 생각할 만큼 가족 안에 문제가 뭐가 있었을까? 뭐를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사이비 종교요. 국가기밀, 근친상간. 아, 너무 많이 갔다. 일본 정부에서는 이걸 어떻게 몰고 갔냐면 혹시 고부간의 갈등 아니야? 그니까 엄마인 준코하고 할머니 미에하고 둘이 사이가 안 좋으니까 맨날 맨날 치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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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서 그날도 치고받고 치고받고 싸우다 보니까 남편이 열받아서 이럴 바엔 다 죽어! 하고 호수로 뛰어든 게 아닐까? 라는 동기로 추측을 한 거죠. 그래서 중간에 아빠가 괴로워하다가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냐. 자, 그게 더 말이 안 되죠. 그죠? 말이 좀 안 돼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강아지는 왜 데려갔어? 동반 자살 좋은데 강아지는 왜? 강아지는 뭔 죄야? 아니, 봐봐요. 만약에 이 사건을요. 그럼 이 사건이 자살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이 사람들을 납치해서 데려간 거예요. 이걸 납치 사건으로 보지 못하는 이유가 강아지 때문이에요.
생각해보면, 야, 어떤 그 납치범이 강아지까지 납치해가요. 왜냐? 아니, 납치는 몰래 해가야 되는데 강아지를 데려가면 강아지가 짖잖아. 그러니까 강아지를 데려갈 일이 없는 거예요. 강아지를 왜 데려가겠어? 근데 중요한 건 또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마사히로 씨가 강아지를 차에 태웠잖아. 아니면 납치범이 차를 태웠잖아. 그러면 이거를 밤이었기 때문에 주변의 이웃들이 소리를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변에서 강아지 소리를 들었다는 증언이 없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강아지가 차에 탈 때 짖지 않았다는 건 강아지를 태운 사람은 가족이라는 거예요. 가족들이 데려갔다는 거죠. 짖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또 일본 언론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동반 자살을 했어. 고부간의 갈등 때문에. 근데 네 명이 다 죽기로 했는데, 어? 이거 강아지만 혼자 집에 살고 있으면 밥은 누가 주나? 안 되겠다. 강아지도 그냥 같이 데리고 동반 자살한 게 아닌가라고 몰고 갔다는 게 해석이에요. 이 차는 강가에서 발견된 그 마사히로 씨의 차와 같은 기종이에요. 같은 차는 아니고요. 같은 기종이에요, 여러분. 누가 차를 이미 고장낸 건 아닐까요? 뭐, 차에 대한 조사는 안 했겠어요? 근데 개는 발견됐어요. 개는 이 차 안에서 물에 빠진 채 같이 시체로 발견됐어요. 오늘 방송 제목이 뭐였는지 아세요? 사이다 준비해요. 이 사건은 이렇게 미궁에 빠져버렸습니다. 답답하죠? 사이다 드세요. 나도 아까 먹고 왔어. 답답해서.